안녕, 엘리제. 안녕, 엘리제. 이건 편지글이에요. 예. 버스 안에서 글을 적는다. 입영열차에 오르기 전에 우체통에 넣을 요량으로 그동안 너와 내가 만나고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오늘 대구 북부정류장에서의 석별은 더욱 의미가 있는 것이 되겠다. 내가 할 말은 거추장스럽고 부정적인 논리의 끈에 구속되지 않을 자유인이 되고 오늘을 가장 잘 보낼 수 있는 뜻이 또렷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무엇보다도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이렇게 강조한다. 기회 있으면 또 편지하기로 한다. 자기 보고 싶을 때 눈을 감고 추억을 더듬어 볼게. 그리고 자기 사진도 보면서. Oh my darling 엘리제의 벤자민. 예.
네, 할 수가 없어. 버스 안에서 글을 적는다. 입영열차에 오르기 전에 우체통에 넣을 요량으로. 그동안 너와 내가 만나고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오늘 대구 북부정류장에서의 석별은 더욱 의미 있는 것이 되겠다. 내가 할 말은 거추장스럽고 부정적인 논리의 끈에 구속되지 않을 자유인이 되고 오늘을 가장 잘 보낼 수 있는 뜻이 또렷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무엇보다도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이렇게 강조한다. 기회 있으면 또 편지하기로 한다. 자기 보고 싶을 땐 눈을 감고 추억을 더듬어 볼게. 그리고 자기 사진도 보면서. Oh my darling 엘리제의 벤자민이라고요. 예, 뭐 이 구절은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우니까 바꿨으면 좋겠다 싶은데 없습니까?
여자 입장에서. <laughs>
예, 이제 이런 것도 미리 댁에서 이제 작품을 미리 읽어보시고 생각을 해 보시면은 그만큼 시간 단축이 되니까 이제 좋을 겁니다. 그러면 내가 여러분들 생각하는 중에 내 생각을 잠깐 얘기해 볼게요. 이게.
버스 안에서 글을 적는다. 지금 버스 타고 가면서 이 사랑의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것이죠. 입영열차에 오르기 전에 우체통에 넣을 요량으로. 근데 우체통에 넣을 요량으로 요것은 없어도 되지 않을까 내 생각. 우체통에 넣을 거, 그건 뭐 편지 쓰면 당연히 <laughs> 우체통에 들어갈 거니까. 그러니까 이건 그냥 쓸데없는 덧붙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입영열차에 오르기 전에 내가 글을 적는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 다음에 그동안 너와 내가 만나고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만나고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만나고 만나고가 겹치는 것이 조금 걸려. 그러니까 그동안 너와 나 사이에, 내가 만나고를 너와 나 사이에, 너와 나 사이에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너와 나 사이에
그동안 너와 나 사이에 무수한 만남과 이별이 있었지만 오늘 대구 북부정류장에서의 석별은 더욱 의미 있는 것이 되겠다. 더욱이란 말도 뭐 괜찮지만 가장이라는 말로 하면 더욱 강렬하게 의미가 강렬해져서 가장 의미 있는 것이 되겠다. 그동안에 많이 만나고 헤어지고 했지만 말이야, 오늘의 헤어짐 이것은 가장 말이야, 가장 의미 있는 것이 되겠다. 내가 할 말은 거추장스럽고 부정적인 논리의 끈에, 내가 할 말은 이것을 내가 당부하고 싶은 말은 이러면 내가 당부하고 싶은 말은 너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말이야.
당부하고 싶은 말은.
당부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내가 당부하고 싶은 말은 거추장스럽고 부정적인 논리의 끈에 구속되지 않을 자유인이 되고, 너무 논리에 얽매이는 그런 딱딱한 사람이 되지 말고, 지금 이 얘기죠. 되지 자유인이 되고 논리에서 좀 말이야 자유로울 수 있는 말이야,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것을 먼저 부탁하고 싶다는 얘기죠.
오늘을 가장 잘 보낼 수 있는, 현재 지금이 오늘을 가장 잘 보낼 수 있는 뜻이 또렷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뜻이 또렷한 사람이 되었으면 하고 그랬는데 뜻이 의지가라고 하면 어떨까요?
음,
의지가 또렷한 사람이 되었으면 싶고, 이것도 하고를
의지, 의지,
사람이 되었으면 싶고, 무엇보다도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이렇게 강조한다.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자 하면은 문장이 조금 어색해요, 이게.
대고, 음,
사랑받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싶구나. 이렇게 강조한다를 그냥 되고자 이렇게 강조한다를 사랑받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싶구나. 혹은 부탁하고 싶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예. 기회 있으면 또 편지하기로 하고, 자기 보고 싶을 때 눈을 감고 추억을 더듬어 볼 때, 그리고 자기 사진도 보면서 라고 하는, 예. 입영 전에 애인을 떠나보내면서 이제 안타까운 마음 그리고 당부하고 싶은 얘기를 담은 서간체의 편지였습니다. 그래 이제 서간체의 시, 또 이제 또 사랑의 시 같으면 서간체의 시로도 쓰면은 아마 설득력이 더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또 조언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죠.